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킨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기준에 맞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반복되고 이 기도가 거룩한 습관으로 굳어지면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우리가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템포에 나를 맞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거룩한 습관을 가지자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이 우리 기도 생활의 분기점이 되고 또 한마음 열시 기도가 거룩한 기도 습관으로 굳어져서 우리 모두가 어떤 낙심할 만한 그런 상황 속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기도로 파하는 기도의 용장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의 근거인 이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기도밖에 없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본문 40절 41절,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 40절 41절 우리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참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과연 올바른 길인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자. 그리고 바른 길이 아니라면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로 하자. 손을 들자 하나님께, 마음을 다 쏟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그분께 기도하자. 조금 더 명확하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서 기도하면 희망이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42절 이후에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40절과 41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이 행위로서의 기도, 이 기도의 단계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단계씩 살펴볼까요? 세 단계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단계는 뭐냐 하면 먼저 자신의 행위를 조사하자.
예레미야가 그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행위를 조사하자. 무슨 말입니까? 정확한 현실인식과 자기 반성을 하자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에 기록된 번역을 다시 확인해 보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과연 올바른 길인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자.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제대로 가는 길인지, 이게 바른 길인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자. 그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기 소원하는 사람들은 자신이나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처한 현재 상태가 어떤지 먼저 잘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둑을 두는 분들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두었던 그 바둑돌, 그것이 복귀가 가능하면 프로고 복귀가 가능하지 않으면 그건 아마추어라 그럽니다. 내가 어디에다 돌을 놓았는지 그걸 알 수 있는 사람들은 프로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현실 감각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기도할 것이 없다, 쉽게 그렇게 단정합니다. 기도의 내용도 중언부언하기가 쉽죠. 그러나 자신이나 자신이 소속해 있는 가정이나 일터의 현장이나 교회나 또 우리 사회나 이 나라가 얼마나 영적으로 무디고 어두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볼 수 있다면 마음을 찢을 수밖에 없고 더 깊이 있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내가 무슨 일을 한 거지? 무슨 행동을 한 거지? 무슨 말을 한 거지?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말에 있다고 잠언 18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로 독설만 품어내고 독기만 품어내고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만 준 것 아닌지 돌아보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 따라간다고 하면서 하나님 영광과는 상관없이 살아왔던 그런 행보는 없는지, 그런 행동은 없는지, 그런 표정은 없는지, 탐욕으로 주님과 상관없는 그런 시간들을 보낸 적은 없는지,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한 일은 없는지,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내고 주위에 있는 신음하고 있는 가족들과 이웃들을 돌보지 못한 그런 모습들은 없는지 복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반성에 인색한 사람일수록 성장이 더딥니다. 자기 반성에 인색한 공동체일수록 쉽게 와해됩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하고 있고 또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를 깊이 있게 돌아보고 자기 반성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개인과 공동체에만 희망이 있다. 그런 말로 받아들여집니다. 주제 파악을 제대로 할 때, 그때 우리 안에 절박감이 형성될 수밖에 없고, 그때에 비로소 내가 엎어져도 엎어져도 십자가 앞으로 엎어져야 되겠다 하는 간절함이 우리 안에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목회를 하면서 또 사역을 해오면서 많은 분들에게 권면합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네 해놓고 돌아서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반성에 인색하니까. 내가 얼마나 십자가의 그 영광의 광채 앞에 나를 비추어 봤을 때 어두운 구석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잘 깨닫지 못합니다. 십자가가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반성에 익숙한 사람들, 자기 반성에 깊이가 있는 사람들, 내가 지금 제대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가정이 제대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가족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균형 감각을 가지고 주님 십자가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고 있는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의 바로미터 앞에 제대로 서 있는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렇게 가다가 정말 미래가 있을 것인지 생각해보면, 자기 반성해보면, 점검을 해보니까 이건 아니야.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툭 치지 않으시면 안 될 것 같아. 절박감을 가지고 십자가 앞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의 행위를 조사하자, 그렇게 제안합니다. 두 번째로 예레미야는 올바른 기도를 하기 위해서 자기 반성을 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기도를 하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돌아가는 기도를 하자. 이 말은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자주 쓰는 말로는 회개하자, 그 말입니다. 진정한 회심을 하자, 그런 의미죠. 회개는 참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관문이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외치신 첫 메시지의 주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회개였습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직후에 예수님께서 처음 외치신 공적 선언의 내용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는 첫 단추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신앙생활을 계속하는데도 우리가 불안하고 기쁨과 평안이 없다면 그 이유는 진정한 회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이 진정한 회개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인간적인 결단으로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성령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있을 때 진정한 회개가 가능합니다. 스가랴 4장 6절의 말씀을 보시겠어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것이 가장 정확하게 적용되는 현장이 무엇이냐 하면 진정한 회개의 현장입니다. 힘으로도 안 된다. 능력으로도 안 된다. 오직 나의 영으로만 이 회개가 가능하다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이 회개의 문을 제대로 통과하기만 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진정한 기쁨과 평안과 은총을 확인할 수 있는 영적인 영안이 활짝 열리는 거죠. 그렇다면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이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진정한 회개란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눈물을 흘리거나 가슴이 갑자기 뜨거워지는 그 시간, 물론 그것도 진정한 회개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그런 현상 정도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는 무엇이냐? 성경이 밝혀주고 또 기독교 역사가 밝혀주는 진정한 회개란 이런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십니다. 눈물까지 흘리게 하시면서 깨닫게 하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깨닫게 하신 것, 눈물까지 흘리게 하신 것, 가슴을 뜨겁게 하신 것, 아, 이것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실 때 그것을 실행하고 실천할 때에 진정한 회개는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4장을 보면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생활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 30절 말씀 보면 당대의 절대 권력인 유대교의 극심한 핍박 속에 고난당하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공동체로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뭘 하느냐면 기도를 해요. 무슨 기도를 하느냐면 권력자들에게 붙잡힌 베드로와 요한을 위해서 합심해서 풀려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게 기도의 내용입니다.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드린 이 기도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우리 깜짝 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들의 기도가 단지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당하고 있는 위험과 핍박과 묶임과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해달라, 보호해달라, 이 정도의 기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보셨습니까? 29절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들이 지금 위협과 위험 속에 갇힌 상황 속에 있지만 그 붙잡힌 종들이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의아하죠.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감옥에서부터 나오는 것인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붙잡힌 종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지금 마음을 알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기도만 해놓고 각기 이 초대교회 공동체 구성원들이 자기의 길로 가버리는 것이 아니고 뒤에 이어지는 사도행전 4장 31절 32절 말씀 보면 복음적인 삶을 삽니다. 기도만 해놓고, 아, 나는 기도했으니까 끝났다, 기도의 자리 떠나면 끝, 그것 아닙니다. 31절 32절 말씀 보십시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베드로와 요한에게만 말씀 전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자기들은 말씀 전하지 않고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리고 32절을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무슨 말입니까? 함께 기도한 이후에 이들이 복음의 증인으로 뿐만 아니라 또 복음의 원리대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실제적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회개는 무엇입니까? 마음의 뜨거워짐이나 은사를 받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자신의 잘못된 죄를 고백한 이후에 구체적으로 복음적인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회개다 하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 4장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 정말 역사에 기록될 만한 가장 큰 부흥운동으로 1907년 평양대부흥운동을 꼽습니다. 역사 기록을 보면 이 평양대부흥운동은 철저하고 진정한 회개운동이었다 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부흥회를 참석해서 회개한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합니까? 자복하고 예배당 방바닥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기도한 그 다음의 삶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훔쳤거나 횡령했던 돈이나 물건을 되돌려주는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보상운동이라고 그럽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은 보상이었다. 제일 첫 번째로 그렇게 역사가들은 꼽습니다. 교인끼리만 서로 뭐 훔쳤거나 횡령했거나 물건을 되돌려주는 그런 운동을, 보상운동을 일으킨 것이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그렇게 합니다. 가까운 곳은 직접 찾아가서 돌려주고, 심지어 거리가 먼 것은 우체국을 통해서 소포로 보내기도 하고, 주인을 찾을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돌려줘야 되는데 어찌할 수 없는 주인을 못 찾는 것은 예배당 제단에 갖다 바칩니다. 선한 사업에 쓰기 위하여. 무릎 꿇고 입으로 회개 기도만 하고 앉아 있으면 무릎 굳어버릴 수 있습니다. 입으로 회개한 후에 구체적인 삶의 변화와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야 진정한 부흥을 경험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확인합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의도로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가 돌아가자.
그저 그냥 목소리만 높이자 그런 의미가 아니고 구체적으로 삶을 바꾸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회개 기도는 앉아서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서서 걸으면서 움직이며 드리는 기도가 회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입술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발로 드리는 것이다. 손으로 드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아니라 발로 손으로 드리는 기도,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런 실천적인 회개, 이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황폐한 이 땅을 치유하실 수 있고 우리 안에 사라진 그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베푸시는 은총을 누리기 위해서 구체적인 행동을 언급하는데, 마음과 손을 하나님을 향해 들자, 이렇게 제안을 하죠. 여기서 손을 든다는 것은 나 자신의 힘으로는 이 어두운 현실을, 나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 암담한 상황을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항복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만이 구원이 되시고 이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손과 마음을 붙잡아 주셔야만 된다는 그 믿음의 절박감을 가지고 이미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손을 적극적으로 붙잡는 행동, 붙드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우리가 어제 본문으로 살펴본 이번 주간 주제 성구로 삼은 예레미야애가 3장 25절 26절 다시 보면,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그랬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존심을 지켜주던 예루살렘 그 성전이 이방 국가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혀서 돌무더기가 되어버린 황폐한 상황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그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기다리는 자들과 구하는 자들에게 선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두 손 들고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랑과 긍휼과 새로움과 신실함으로 응답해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다. 강권합니다. 사랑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함께 이 답답한 코로나19 재난이라는 그 골리앗 앞에 함께 서 있습니다. 총체적 재난 앞에서 총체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죠. 자국 이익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각 나라의 지도자들, 우방이라든지 혈맹이라든지 하는 단어가 그저 사치에 불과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현재 겪고 있는 답답한 상황과 문제적 현실 앞에서 도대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도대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방향 분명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없는가를 정확하게 살펴보는 겁니다. 진단하는 것입니다. 자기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보니까 회개할 것은 너무 많아요. 그건 정확하게 회개하면서 정리하고, 정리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실천적으로 완전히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삶. 불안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지만 자비와 사랑과 긍휼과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걸고 부들부들 떨면서 납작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길밖에 없다. 여러분, 모두가 어렵다, 힘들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들부들 떨면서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주님의 손 붙잡기를 간절하게 100% 소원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몇몇 똑똑한 사람들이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아니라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구하는 영혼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소망을 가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힘들지만 이 한 주간도 새벽을 우리가 깨우는 것이죠. 성경은 주의 성령께 간구하기만 하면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기도에서 성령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나이든 어른들은 꿈꾸는 시대가 올 것이라, 그렇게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소망을 가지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것들 그것 다 불태워버리고 잘라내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서겠습니다. 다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어두운 상황이지만 소망의 물꼬를 틔워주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조금만 눈을 크게 뜨고 돌아보면 너무너무 절통할 일이 많죠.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안타까운 여러 상황들을 보면서 함께 예레미야의 목소리를 듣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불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부들부들 떨면서 두 손 들고 주님 손 붙잡기를 원하면서 가슴을 찢으며 눈물로 기도했더니 상황이 바뀌더라. 그 간증할 수 있는 서현의 가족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상황이 급하게 바뀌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그 뜻을 내가 발견했었노라고 간증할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처한 현실을 바르게 인식하고 함께 울며 다시 십자가 붙들고 보혈의 능력 신뢰하면서 기도하십시다. 불의한 세상이지만 또 불안한 세상이지만 우리라도 끝까지 절망하지 않으면서 말씀에 제대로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소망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긍휼과 자비의 약속이 바로 나의 것이 되고 우리 가정의 것이 되고 우리 교회의 것이 되고 한국 교회의 것이 되고 이 나라의 것이 될 수 있도록, 또 동시에 지금 아사 직전에 있는 저 북한 동포들에게까지도 전 세계 시민사회까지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